안녕하세요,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바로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. 화순읍 내에서 한 5분 10분 거리 정도 되고요. 마을 뒤편에 있는 전망 좋은 위치입니다. 여기가 지대가 한 1, 2층 높이만큼 더 높아요, 도로보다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전망이 탁 터져 있습니다. 한번 전망 한번 보시죠. 우측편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면은 정면은 마을이 있고 좌측편에는 산입니다. 면적은 333평 1101제곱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땅 가격도 주변에보다는 나쁜 가격은 아니고 괜찮은 가격입니다. 주말 농장이나 주택지로 좋을 것 같아요. 마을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조용하고 전망이 좋은 그런 땅입니다. 면적도 괜찮아요. 주말 농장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300평에 1000제곱이 넘기 때문에 주말 농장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. 주변에는 소나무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소나무가 많아서, 물론 여기 와서 이제 공기 나쁘다, <laughs> 공기는 당연히 좋겠죠. 그리고 이제 광주나 화순하고 가깝기 때문에 접근성이, 교통이 상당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마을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사생활 보호에도 좋습니다. 주택지도 좋지만은 농지원부용으로 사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래쪽에 도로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한 1, 2층, 한 2, 3m 좀 높이가 도로보다 더 높습니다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입니다. 면적은 333평 1101제곱, 지목은 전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광주 인근 주말 농장이나 전원주택부지, 농지원부 이런 거 찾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.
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